네, 안녕하세요. 푸른입니다. 드디어 2.5 패치가 딱 하루를 앞두고 있습니다. 예, 하루를 남겨두고 있죠. 뭐 영상 찍은 지 한 일주일 됐습니다. 제가 뭐 그 중간에 달심 가이드를 녹화를 한번 뜬 적이 있는데 이게 길이가 너무 길더라고요. 뭔가 좀 추려보고 싶었는데 아, 이건 노답이다 싶어서 그냥 가볍게 제가 쓰는 패턴 몇 개만 맛배기로 <laughs> 좀 보여드릴까 합니다. 달심은 요 드릴킥이란 기술이 제법 물건입니다. 이게 끝가드가 되면은 플러스고, 개인적으로는 달심이 정말 자유자재로 써야 되는 기술 중에 하나로 생각을 해요. 물론 그 다음에는 요가 게일이겠습니다만 저는 게일을 못 쓰므로 게일, 예, 아무튼 그래서 저는 중드릴을 좀 자주 씁니다. 이게 중드릴이 꽤 괜찮아요. 한 요 정도 거리에서 딱 맞으면은 거의 끝가드가 되거든요. 일단 그래서 오늘은 중드릴킥에서 삼지선다를 거는 방법을 잠깐 설명드릴까 합니다. 방법은 뭐 잘 아시다시피 세 가지입니다. 이게 만약에 중드릴이 맞아요. 맞으면 뭐야? 예, 콤보가 들어가고요. 자, 이건 지금 콤보가 삑사리가 났는데, 자, 이것도 삑사리가 났죠. 예, 이거 녹화 <laughs> 뜰 때는 항상 이래요. 아, 이거, 예, 이러면 7히트 뜨죠. 요렇게 타격으로 상대방을 압박을 시킬 수가 있고요. 물론 이런 식으로 가드가 됐을 때도 지속적으로 압박을 넣어줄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해도 되고, 다시 한번 더 이런 식으로 끊임없이 거리 맞춰가면서 예, 하면 돼요. 자, 그리고 두 번째 옵션이 잡기입니다. 그래서 요런 식입니다. 그냥 드릴킥 가드 시키고 잡으면은 모르겠습니다. 이게 타이밍이 되긴 돼요. 되긴 되는데 상대방이 잘 안 걸리는 느낌이 많이 들더라고요. 이렇게 되면은 살짝 헛나갈 수도 있으니까 거리는 좀 잘 재셔야 돼요. 그래서 두 번째 옵션은 기본 잡기가 되겠습니다. 자, 세 번째 옵션은 뭐냐? 이제 제가 이 드릴킥에서 가장 좋아하는 옵션인데, 자, 앉아 강손을 까는 겁니다. 앉아 강손을 깔면 뭐가 좋냐? 자, 한번 몇 가지 상황을 재현을 해보죠. 자, 가드를 시켰을 때 약발입니다. 이거 약발 3프레임짜리죠. 일단 뭐야, 이거는 높이 잘못된 거예요. 이것도 잘못된 거고, <laughs> 아, 이거 아니다.
어머나 세상에. 이건 아니고 좀 깊죠. 네, 요게 됩니다. 좀 많이 <laughs> 예, 한 번 안 돼서 좀 깔짝지근한데 아무튼 아, 깊다. 아, 좀 애매하죠. 요 정도 거 되면은 이렇게 상대방의 3프레임짜리 개기는 기술을 뭉개줄 수가 있고요. 거기서 하나 더 나아가서 일단 자풀을 녹화했어요. 저거 지금 reversal로 드는 자풀이라서 늦자풀은 아닌데 늦자풀도 깹니다. 근데 제가 보여드릴 거는 그래서 똑같은 높이에서 드릴킥을 써줍니다. 그러면은 얘가 가드를 했을 때 잡겠죠? 어머나. 이게 지금 카운터가 뜨는 거 보이시죠? 이런 식으로 갈 수도 있고요. 자, 이렇게 되면은 요거는 높이를 잘못 잡았을 경우에요. 저렇게 돼요. 아, 여러분 이제 카운터 뜬 거 보셨죠? 저런 식으로 해서 잡기 풀기를 뭉개줄 수 있는 옵션이 됩니다. 결국 타격, 잡기, 자풀, 낚시 요거 세 개를 돌려가면서 쓰면 됩니다. 거기다가 중드릴을 가드를 시켰을 때는 다시 한번 더 꾸준하게 요렇게 밀어줄 수 있는, 그러니까 압박을 계속해줄 수 있는 옵션도 있으니까 여러모로 활용을 하시면은 매우 좋습니다. 중드릴은 어디서 잘 맞냐? backdash 한번 하시고요. 어휴, 밀쳐가고 backdash 하는 거리에서 살짝 좀 더 뒤로 가시면 좋습니다. 이렇게 되면 거의 끝거리예요. 아, 이거 너무 갔다. 아니면은 요거는 제 그냥 팁인데 짤짤 요러면은 <laughs> 앵간하면 끝거리 나옵니다. 이게 좀 미묘해서 상황 따라 끝거리가 안 될 수도 있어요. 이게 드릴킥을 쓴 높이도 있고 항상 최저가 안 나가더라고요. 저공이 안 나가서 보통 이 정도 되면은 거의 끄트머리에 맞으니까 대충 참고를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약드릴은 어떻게 쓰느냐, 요즘은 제가 좀 연구하고 있는 게 약드릴인데 원래 약드릴은 잘 못 썼어요. 이거는 진짜 거의 감으로 깔아야 됩니다. 뭔가 셋업이 있어요. 있긴 있는데 제가 그건 잘 모르겠고 거의 <laughs> 이런 식으로 거의 이거 감으로 깝니다. 근데 대충 한 두 칸 정도 남짓?
이렇게 가거나요. 아니면은 이렇게 들어가기도 해요. 일단 중파이어예요. 중파이어하고 궁합이 좋아요. 이게 지금 제가 연습이 제대로 안 돼서 그런데 가드를 풀어볼까요? 자, no guard 시켜놓고, 네, 이런 식으로 압박이 되거든요. 언제 되냐? 앞잡기 하고, 아 이건 너무 저기 하다. 앞잡고 꽝. 네, 이런 식으로 압박을 줄 때도 가끔 써먹습니다. 아니면은 이런 식으로도 가요. 익스파이어 쓰고, 익수림 쓰고, 네, 요런 패턴으로 가기도 하니까 약드릴은 이거를 참고를 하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거 말고 약드릴 들어가는 셋업이 뭔가 있긴 있는데 아마 유튜브 찾아보시면 좀 더 자세하게 나올 겁니다. 그리고 강드릴은 제가 아직까지 답을 못 찾았습니다. 이게 쓰는 게 너무 어려워요. 쓰는 용도는 이게 달심이라는 캐릭터가 점프가 느리잖아요. 그래서 이제 채공했다가 떨어지는 속도도 느린데, 근데 급강하한다는 느낌으로 상대방이 내 점프를 예상하는 타이밍을 좀 흐트려주는 느낌으로 쓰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예전에 버추어온이라는 게임을 해보신 분들은 아마 쉽게 느낌을 받으실 겁니다. 점프를 했다가 둥실하고 이제 떨어지는 게 아니라 갑자기 급강하하는 게 있잖아요. 그렇게 하면서 점프 타이밍을 흐려주는 거죠, 계속해서. 네, 그런 식으로 쓰니까 아무튼 드릴킥은 이렇게 패턴을 섞어 쓰시면 좋습니다. 중드릴은 압박, 지속 압박하는데 쓰시고, 약드릴은 중파이어하고 같이 쓰세요. 자, 이번 영상은 여기서 끊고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 푸른이었습니다.